마태복음 24장에 보면은 그 24절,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. 지금 이 미혹하는 그 사단의 영들이 지금 공중권세를 잡은 이들이, 사단 마귀들이 이 지구 땅으로 다 내려와 가지고 이 귀에다 대고 지금 아주 속삭이고 있어요. 지금 웬만큼 그 영분별이 안 되는 사람들은 다 홀딱 넘어가게 생겼어요. 너무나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러나 천사가 인을 친 종, 성령을 받은 하나님의 아들들은 흔들리지 않겠죠? 미혹의 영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. 그런데 택한 자들도 미혹한다고 하는 걸 보면 요 귀에다가 속삭이는 그런 그 미혹하는 말들을 분별할 수 있는 여러분들 이 영의 눈이, 영의 귀가 열려 있고 보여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지금은 황충재앙 시기인데 이 황충재앙 시기가 끝나면 이제 중동 전쟁이 내년 3월에 있을 예정인데, 이때 이제 이후에 이제 짐승의 표, 매매표를 이제 이게 이제 치게 되는데, 적그리스도, 트럼프와 레오 14세가 이 매매표, 돈이죠. 코인, 디지털 전자화폐죠. 이거를 이제 치게 되고, 오른손이나 이마에 치게 되고, 세계 이제 단일 정부가 세워지겠죠. 그리고 이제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들은 전부 이 미혹의 영에 전부 빠져서 그들을 따라가서 쭉정이와 가라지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공중재림이 이제 내년에 있겠고, 휴거 사건이 일어난 이후에 이제 여러분들 교회에서 출교회를 해야 되는데, 왜 그러냐? 이 땅의 교회는 이제 복음이 없어요. 복음이 음녀교회가 되는 거예요. 말씀이 없어요. 말씀이 영원한 복음이 있어야 되는데 이 영원한 복음이 없기 때문에 음녀교회 귀신의 처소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은 광야의 피난처로, 고센 땅으로, 영원한 복음이 있는 곳으로 도망가야 된다. 그런 얘기예요. 그래서 지금은 매우 그 미혹의 영이 여러분들을 아주 미혹을 하고 있어요. 이때 여러분들이 영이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